오늘 시간에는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다시요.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네, 오늘 시간에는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2005년 마지막 주일서 한 주 전입니다. 이제 드디어 다음 주면 2005년 마지막 주일이고 특별히 2005년 성탄절입니다. 성탄절. 한번 따라 하실래요? 성탄절. 성탄절. 네, 많은 사람들이 어렵다고 말하지만 거리는 화려한 불빛으로 휘황찬란해졌습니다. 또 젊은 연인들은 멋진 크리스마스를 보내려고 한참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또 아이들은 크리스마스 선물로 들떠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압니다. 또 성탄절로 인해 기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2000년 전에도 사람들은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이 오고 있음을 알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장 2절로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그랬습니다. 왕이 알았습니다. 온 예루살렘 백성들도 알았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알았습니다. 또 천사들과 목장들도 목동들도 알았습니다. 또 세례 어머니 엘리사벳도, 세례 어머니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도 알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동방 박사들까지 성탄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걸 알았다 그 말입니다. 심지어 아직 태중에 있는 세례 요한까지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태어나지 아니한 태아 세례 요한까지 알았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장 41절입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문안을 들을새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예수님의 잉태를 말하니까 엄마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세례 요한이 어떻게 했대요? 복중에서 막 뛰어놀았다는 거예요.
그뿐이 아닙니다. 베들레헴의 많은 여관 주인들도 알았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가리지 아니고 모두가 다 성탄을 알았습니다. 근데 지금 알았다는 말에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성탄을 알았지만 모두가 다 아기 예수를 만난 것은 아니다. 하나님은 헤롯이 아기 예수에게 대해 알지 못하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누구 보고 한 말입니까? 동방 박사들을 보고 한 말인 것입니다. 헤롯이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또 베들레헴이라고 알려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찾아갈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메시아가 탄생할 곳이 어디냐? 유대 땅 베들레헴이다. 수도 없이 가르쳐주고 또 깨우쳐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정작 아기 예수가 탄생했을 때 거기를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성경 지식은 많이 있었으나 성경적인 삶은 안 사는 사람들입니다. 베들레헴의 여관 주인들은 돈 벌게 정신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 탄생할 당시에 그렇다면 지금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우리는 어떠냐 그 말입니다. 한국에 5만여 교회가 있습니다. 10만 목회자가 있습니다. 1200만 신자가 있습니다. 예수님 탄생을 다 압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많이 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 나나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떠냐 그 말인 것입니다. 이 시간 성탄절을 준비한 사람들에 대해서 알아봄으로 말미암아 아기 예수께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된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첫째로 요셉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한 사람, 그 첫째가 누구냐? 요셉. 요셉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남자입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정혼한 남자, 다윗의 후손, 다윗 왕의 후손, 왕손이 왕손 다윗. 그의 직업은 목수 다윗입니다. 요셉입니다. 요셉. 근데 요셉은 믿음으로 성탄절을 준비했습니다. 요셉은 처음에 마리아의 동정녀 잉태를 믿지 못했습니다. 마리아가 누구냐? 자기와 약혼한 여자, 결혼하기로 정혼한 여자, 그 마리아가.
주의 사자가 알려주었을 때 요셉은 즉시 믿었습니다. 그러면 요셉의 믿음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주의 사자가 알려주었으니 쉬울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 착각인 것입니다. 사가랴와 요셉을 우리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사가랴는 제사장. 요셉은 목수입니다. 사가랴는요, 아들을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근데 요셉은 아직 정혼도 안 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아들의 소원이 없었을 겁니다. 근데 주의 사자가 사가랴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제 자기가 아들 낳을 거라는 겁니다. 자기 아내가 나이 많았지만, 자기가 나이가 많았지만 잉태됐다고 알려주었습니다. 근데 사가랴는 그걸 믿지 않았습니다. 사가랴는 지성소에서 만났습니다. 그걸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요셉은 주의 사자를 꿈에 만났습니다. 그런데 믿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장 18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많이 나이 많으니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자기 아내가 잉태를 했다고 천사가 알려줘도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그걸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또 뿐 아니라 요셉과 마리아를 비교해 보더라도 요셉의 믿음이 더 탁월하다. 요셉은 잠에서 깨자말자 즉시로 마리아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마태복음 1장 24절에 보니까 요셉이 잠을 깨어 일어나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다 그랬습니다. 자기와 정혼한 여자 마리아가 잉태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을 믿은 겁니다. 자기와 정혼한 마리아가 다른 남자와 잠을 잔 게 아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힘으로 잉태됐다. 의심하지 빨리 데려와라. 그럴 때 요셉은 그걸 믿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위대하냐, 얼마나 기적이냐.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탄에 있어서 가장 큰 기적은 동정녀 마리아가 잉태한 것이 아니라 요셉이 그러함을 믿은 것이다. 남자를 안 만난 동정녀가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된 것, 그것이 기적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기적은 뭐냐? 그렇게 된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은 게 더 큰 기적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이왕 우리가 믿음을 가지려면 이런 믿음 가집시다. 2000년 전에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음을 믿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만왕의 왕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요, 순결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죄가 용서받습니다. 아멘. 예수를 믿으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병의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가난과 저주가 물러가고 부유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근데 더 큰 은혜가 있어요. 예수를 믿으면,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신부, 예수님의 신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님의 신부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우리는 순결하게 살아야 된다. 순결하게 오직 예수님만 믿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고 오직 예수님만 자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 중에 누가 좋아서 선택해서 약혼해서 약혼자를 안 보고 약혼자 친구만 자꾸 쳐다봐. 자꾸 쳐다봐. 그럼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는 순간 우리 누가 돼요? 예수님의 신부. 예수를 믿으십니까? 예수 믿으십니까? 그럼 따라서 나는 예수님의 신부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요, 우리의 삶이 순결한 삶, 예수님의 신부처럼 산다, 그 말인 것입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정혼한 사이예요. 근데 마리아가 성령의 힘으로 잉태를 했어요. 그를 집으로 데려왔어요. 근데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된 그 마리아가 그 아기 예수를 탄생할 때까지 요셉은 마리아와 잠자리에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어떻게 알아? 봤어? 봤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 아멘입니까? 보세요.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치 아니하더니. 성탄절이 어떤 성탄절이냐? 놀고 먹고 즐기기 위해서 있는 날이 아니다. 아니다. 그죠? 성탄은요, 말 그대로 거룩한 탄생이다. 네, 거룩한 탄생이다.
우리 모두 순결한 삶을 살아감으로 고요하고 거룩한 밤을 맞이하는 성탄절이 되게 합시다. 두 번째입니다. 마리아. 마리아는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누구예요? 요셉과 정혼한 여자. 그죠? 처녀로 예수님 잉태하고 출산한 여자. 그러니까 여자 중에 최고로 복받은 여자, 마리아. 마리아도요, 성탄을 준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한 사람 중에 하나, 마리아. 마리아는요, 적극적으로 순종함으로 성탄을 준비했어요. 이 마리아는 아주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누가복음 1장 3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가 와서 말합니다. 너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잉태됐다. 잉태됐다 그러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일 거냐 안 받아들일 거냐. 이 마리아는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내게 이루어지다 라고 하는 말이 그 쉬운 거냐 이거지. 마리아는요, 약혼했어요. 아직 약혼자와 잠자리 하지 않았어요. 산을 하지 못해요. 근데 잉태를 했다는 거예요. 동정녀 탄생은요, 역사 이래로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구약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나이가 늙었지만 남편 아브라함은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아들 이삭을 낳았어. 그 마리아의 친족 엘리사벳도 나이 많았지만 늙은 남편이라도 있어. 성경 어디를 봐도 처녀가 잉태한 사건은 없어. 더구나 마리아는 지금 약혼한 상태예요. 그런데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잉태된다, 잉태된다 그랬어요. 그걸 받아들이면 잉태가 되는 거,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마리아는 그걸 받아들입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걸 받아들이면 마리아는 파혼당해야 돼. 영원히 가족과 친척, 친지들로부터 외면당해야 돼. 더더구나 그 당시에 처녀가 잉태하면 돌로 맞아 죽어야 돼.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말씀이라고 하니까, 하나님 하셨다고 하니까 나는 계집종이다. 말씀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고 딱 받아들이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뭐냐? 이 상황에서 마리아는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기뻐했대, 기뻐했대. 마리아는 예수님 잉태하자 곧장 누구로 갑니까? 자기 사촌 엘리사벳에 갑니다. 세례요한의 어머니가 되는 엘리사벳에게 찾아갑니다. 엘리사벳 가서요, 아기 예수의 잉태를 찬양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 47절 말씀이십니다. 마리아가 가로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께 내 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렇습니다. 자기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기가 잉태됐다는 걸 알고 나서는 놀라지 아니하고 오히려 기뻐하고 찬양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한 일을 행하셨다고 찬양합니다. 이렇게 또 말합니다. 누가복음 1장 49절입니다. 능하신 이가, 하나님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할지어다. 과연 우리는 얼마나 아기 예수의 오심을 찬양하고 있는가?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 얼마나 높여드리고 있는가? 하나님 우리에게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시는 분, 주시는 분. 에덴 동산을 지어서 주시고 인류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도 주신 그 주신. 그 주시는 주님은 지금도 주고 계신 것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예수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 아들도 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치료도 주시고 부여도 주시고 다 은사도 주시고 다 주시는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는요 높여드립시다. 또 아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합시다. 아기 예수의 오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아직도 그걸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선포합시다. 그래서 많은 사람을 구원받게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저희들끼리만 기뻐합니다. 선물 받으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서로 좋아하면서 메리 크리스마스. 전 모두 알아. 저희가 좋으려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그래요. 근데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은 어떤 말이라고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기 예수를 예배합시다. 옆에 사람들, 자업분들에게 우리는요 메리 크리스마스 할 수 있어. 자업분들에게 시작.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따라합시다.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기 예수를 예배합시다. 다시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멘. 다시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아기 예수를 예배합시다. 이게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그러므로 꼭 알아야 됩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아기 예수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아기 예수를 높이는 성탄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 세 번째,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세 번째 누굴까? 목자들, 목자들, 목동들, 목동들. 양을 치는 목동들. 목자들은요 성실함으로 성탄을 준비했습니다.
성탄절이 가까웠을 때 유대 나라는 호적 정리를 아주 어수선해요. 많은 사람들이 모두 베들레헴으로 막 모여요. 온 나라가 아주 아주 뭐 어수선하게 그지없습니다. 목자들도 자기 일을 소홀히 할 수 있었어요. 왜? 사람들이 막 모이니까, 뭐 들떠 있으니까. 그 당시 목자라는 위치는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자리, 낮은 자리. 그때 그들은요, 밖에서 일하기에 너무 그러니까 누가 아무도 지켜보지도 않아요. 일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애들 말로 좀 놀 수 있어요. 자기 말대로 그냥 농땡도 할 수 있어요. 더구나 그들이 일하고 있는 시간은 밤이었었어요. 그러므로 밤이니까 그냥 천막 안에서 그냥 추위를 면하고 천막을 치고 그냥 놀 수도 있고 그냥 잘 수도 있어요. 남이 보든 남이 보지 않든 그는 어떻게 했어요? 양을 지켰다고 그랬어요. 누가 알아주지 않아요. 밤새 양을 지켰다고 그랬고요. 위험이 가득한 밤에도 양떼들과 함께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입니다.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나 만나나? 하나님은요, 그들의 성실함을 인정했습니다. 목자들의 성실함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천사를 보내서 아기 예수 나심을 알려줍니다. 열심히 밤에, 그 추운 밤에 양을 지키고 있는 그들에게 천사를 보내서 아기 예수가 탄생하셨다 알려줍니다. 목자들은요, 그 소식을, 그 기쁜 소식을 듣자마자 아기 예수께 빨리 달려갔다고 그랬어요. 누가복음 2장 16절입니다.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여러분, 일할 때는요, 애들 말로 죽으라고 일하고요. 주님을 만나갈 때는요, 죽으라고 달려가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 아주 쉽게 말해, 어떤 사람일까? 힌트. 둘 중에 하나 선택. 게으른 사람일까? 부지런한 사람일까? 말 좀 해봐. 여러분, 세상에 게으른 사람은, 세상 일에 게으른 사람은요, 신앙생활도 못해. 세상 일에 부지런한 사람이 신앙생활로 잘하지. 여러분, 세상 일에 게으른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은요, 일 안 맡겨. 바쁜 사람이 일 맡기지. 아멘. 그런 것 같아, 안 그런 것 같아? 아니, 생각해봐요. 그런 것 같아, 안 그런 것 같아? 그래요.
게으른 사람은요, 안 맡겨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사업할 때는, 사업할 때 그래, 사업할 때. 바쁜 놈은 3배 바빠. 일거리 없는 놈에게 일 맡겨 안 맡겨? 맡겨봐야 종이만 버려. 시간만 끌어. 차라리 바쁜 놈에게 주면요, 빨리 해와. 여러분, 부지런하게 삽시다. 부지런하게 삽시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이 목동들은요, 예수님을 아기 예수를 만난다는 꿈도 못 꿀 그런 처지 사람들입니다. 근데 자기 일에 충실하니까, 부지런하니까, 최선을 다하니까, 성실하니까 천사가 와서 야, 아기 예수 탄생했다. 빨리 가봐, 빨리 가봐. 그러니까 일할 때까지는 자기 일에 열심을 다했어요. 책임을 다해 성실했어요. 근데 예수님 아기 예수를 만나러 가니까 그때 또 빨리 가는 거예요. 네 번째입니다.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누굴까? 누구죠? 누굴까요? 동방박사, 동방박사. 동방박사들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구약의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이 유대인만 위해서 오셨다고 착각하고 있어요. 지금도 착각하고 있어요. 전 세계 민족 중에 제일 문제되는 민족이 누굴까? 유대인입니다. 유대인들이 있는 한 세계 평화는 없다. 여러분, 유대교가 기독교 사촌이라고 보면 큰 착각이다. 유대교가 예수님을 못 박아 죽였다. 유대교인이 변화되어야 세계 평화가 온다. 유대인이 변화되지 아니하고는 세계 평화는 없다. 그들 아직도 예수님의 구세주를 오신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기들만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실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없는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샬롬 평화를 주시는 겁니다. 근데 동방박사들은 그 당시에 유대인이 볼 때는 이방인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알고 예수님의 성탄을 준비했습니다. 그 동방박사들은 세 가지 예물로 성탄을 준비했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장 11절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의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동방박사들이.
핏덩어리 같은 아기 예수께 엎드려서 경배했어요. 왜요? 구세주로 오셨으니까. 왜? 하나님 아들로 오셨으니까. 동방박사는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오랫동안 많은 힘들음도 있었고 많은 위험도 있었을 거예요. 그들은요, 강도를 만났는지도 몰라요. 질병과 고통을 당했는지도 몰라요. 사막과 강과 짐승의 위험 무릅쓰고 그들은요, 어디까지 왔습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베들레헴 유대 땅까지 오는 겁니다. 아기 예수께 경배드리기 위해서 멀고 먼 길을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순복음인 성도 여러분, 집이 멀다고 하지 마세요. 동방박사들은요, 그 머나먼 길을 떠나서 예수를 찾아왔어요. 마태복음 2장 2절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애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랬습니다. 올 때 그냥 오지 않았습니다. 아기 예수를 위해 최고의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황금을 가져왔고 유향을 가져왔고 몰약을 가져왔습니다. 황금은 예수님 이 땅을 통치하는 왕이심을 상징합니다. 또 유향은 예수님의 신성과 대제사장이심을 의미합니다. 또 몰약은 예수님의 인성, 참 사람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사람을 위해서 죽으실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연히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 우리의 대신 죽으실 분입니다. 그 의미를 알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왕만이 아니다. 대제사장이시고 우리의 죽으실 분이시다. 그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져온 겁니다. 나는 아기 예수님을 위해 어떤 예물을 준비하고 있는가? 오늘 각자가 자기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2005년 성탄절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전설에 의하면 동방박사는 세 사람이었다고. 세 사람. 2005년 성탄절에는 여러분 한 사람이 넷째 번 동방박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아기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평생도 생명도, 예수님은 생명도 아끼지 않고 다 주셨습니다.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기지 않으면 몽땅 쏟아주셨습니다. 동방박사들이 엎드려 아기 예수께 경배했듯이 우리도 모든 존귀와 영광을 아기 예수께 드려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럴 때 2005년 성탄절은 최고의 성탄절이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기독교는 기다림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성탄절은 창세기 3장 15절부터 기다려진 날입니다. 또 뿐 아니라 성탄절은 이사야 예언이 있은 후 600년이 지나서야 성취된 날입니다. 가장 귀한 날이자 가장 영광된 날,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어떤 마음으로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성탄절을 잘 준비함으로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아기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영광을 누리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가득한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 모두가 다 각자 여러분의 마음속의 평화, 가정의 평화, 구역의 평화, 교회의 평화, 우리 나라의 평화, 저 북한 땅에도 복음이 들어가서 예수님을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아짐으로 말미암아 한반도의 평화가 울려 퍼지는 샬롬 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런 마음속의 평화가 날마다 강물처럼 넘치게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05년 성탄절 이제 한 주일 앞두고 있습니다. 성탄을 준비한 사람들 그렇습니다. 진실로 우리도 요셉처럼, 우리도 마리아처럼, 우리도 목동들처럼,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진실로 주님을 만날 준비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왔습니까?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지금 다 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